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뵙습니다. KBS의 양영은 기자입니다. 자, 기조 강연에 이어서 오늘 첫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literacy에 이은 미디어 교육의 재구성이라는 주제인데요. 모두를 위한 새로운 미디어 교육 접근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세션은 각 연사분들의 발표를 들으시고요. 이어서 종합 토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좌장을 모셨는데요. 얼굴 잘 알려진 익숙하신 분이시죠. 오대영 JTBC 뉴스룸 앵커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장을 맡으실 오대영 앵커님께서는 2007년 MBN에 입사를 하셔서요. 사회부, 정치부, 국제부 기자를 담당하셨고요. 2011년 JTBC로 옮기셔서 역시 사회부와 정치부에서 기자 생활을 해오셨습니다. 2016년부터는 3년 동안 JTBC 뉴스룸 팩트체크 코너를 담당했고 2019년부터 2020년까지는 기동 이슈 팀장, 또 법조 팀장을 거쳐서 현재 JTBC 뉴스룸의 앵커를 맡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 앵커님께 세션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대혁입니다. 다시 저널리즘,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주제였습니다. 2021년에 뭐 그전에도 마찬가지지만 언론이 위기라고 얘기를 많이 했고, 또 언론을 수용하는 수용자들의 수용 행태도 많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미디어를 수용하고 혹은 이제는 창작하고 1인 공급하는 그런 미디어 수용자이자 공급자인 사람들의 미디어 literacy의 교육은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세 분의 패널과 함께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이야기들 들을 수 있는데요. 제가 많은 시간을 인사말에 할애하는 것보다는 각 전문가들께서 준비하신 내용을 하나하나 듣고 종합적으로 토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조 교수님께서 시작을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조병영입니다. 일로 올라가서 이거 놔두고 하나요? 앉아서 하면 되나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한양대학교 조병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오늘 저는 이 저널리즘 그 컨퍼런스에 처음 참여해갖고 이런 세팅으로 <laughs> 구성된지도 잘 모르고 그 슬라이드를 제 맘대로 만들어갖고 조금 맥락이 안 닿을 수도 있는데 제가 최대한 이 분위기에 맞춰서 좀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미디어 전문가도 아니고 저널리즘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제가 연구한 분야는 주로 읽기와 literacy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들, 그 관점들을 조금 접목해서 제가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목은 이제 뉴리터러시 학습 미디어 교육을 다시 생각하는 접근법인데요. 오늘 발표는 몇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미디어 교육의 시대적 환경적 요구. 이건 뭐 그냥 사실은 이 컨퍼런스 주제고 또 어떤 동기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많이 길게 드릴 말씀은 없는데 간단하게 좀 짚어보고요. 그다음에 literacy, 최근에 이제 literacy란 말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literacy를 여태까지 어떻게 배웠는가 이걸 이제 슬라이드 한 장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다음에 new literacy, 새롭게 좀 literacy를 이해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고요. 그렇게 이제 새롭게 생각하는 literacy의 관점에서 미디어 교육을 어떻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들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지금 미디어 교육인가? 뭐 그 필요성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 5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지식 및 생활 세계 영역의 가속화된 분할, 통합, 생성. 그래서 근본적으로 인식론적으로 도전적인 상황이다. 이제 인식론적으로 도전적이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잘 몰라요. 이게 뭐 이제 옛날처럼 뭘 좀 알고 살아가는 시대가 아니라 워낙에 지금 너무 분야도 많고 그런 것들이 늘 매일매일 합쳐지고 떨어지고 없어지고 새로 생겨나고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굉장히 한계에 직면해 있다. 그래서 이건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한계에 직면해 있고 또 공동체적인 측면에서도 좀 그런 도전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울러서 이제 정체와 출처를 알 수 없는 정보들이 이제 쉽고 빠르게 광범위하게 이제 유통이 되죠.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게 사실은 오늘 주제 이제 미디어이죠. 미디어가 이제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사이에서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 좀 우리 스스로를 좀 이렇게 챙겨나가는가, 그리고 미디어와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좀 어떻게 세상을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가, 이런 게 좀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보 소통 및 상호작용 매개 수단으로서의 디지털 미디어의 역할이 증대가 되고 있죠. 이건 뭐 굳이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 자녀들한테 물어보면 돼요. 전화기가 어떻게 생겼니? 이렇게 물어보면은 애들은 전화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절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수화기가 있고 이렇게 뭐 버튼이 있고 다이얼이 있고 이런 전화기가 아니라 네모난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줘서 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우리가 이제 디지털 미디어라는 게 생활 속에 들어와 있고 이미 그것들로 삶을 시작하는 세대들이 우리 사회에 이제 주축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지금 이제 시간하고 좀 관련이 되는데 전례 없던 이제 환경적 위험 요소가 좀 대두되고 있고 전 지구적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팬데믹 상황을 겪고 있고 우리가 이제 그 팬데믹 상황에 공포스러운 이유는 그걸로 사람이 많이 죽고 다치고 하기 때문에 공포스럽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공포스러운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대안을 생각할 수 있고 문제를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희망이라는 것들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어려운 상태죠. 잘 모르니까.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한 2년 정도 겪으면서 이런 분들이 개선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안정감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건 시스템의 안정 이 왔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아, 나 이제 조금은 좀 알 것 같아. 어떻게 좀 해야 될지 알 것 같아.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다 이제 이거는 이제 뭐 코로나 상황뿐만 아니라 이제 기후 위기랑도 사실 연결되는데 좀 점점 좀 세계가 짐작하기 어려운 세계로 옮겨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읽는다, 뭘 안다, 내가 무엇을 판단한다 이런 말들이 예전에는 아무런 고민 없이 우리들이 할 수 있던 것들인데 지금은 이것들이 굉장히 고민스러운 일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읽는다는 게 그냥 읽는 게 아닌 상황이 됐고 안다라는 게 그냥 내가 아는 게 다인가 라는 걸 좀 생각해 봐야 되고 내가 판단하는 게 옳은가, 내가 판단하는 게 맞는가 라는 것들이 이제 고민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문제 상황에서 이제 미디어라는 게 핵심적인 어떤 매개 수단이고 맥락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미디어 교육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얘기들이죠. 이건 제가 간단하게 그냥 뭐 이거 다 아시는 얘기인데 2016년에 영국에서 브렉시트를 할 때에 이제 그쪽 이제 좀 보수적인 정치인들이 이런 뭐 얘기했죠. 우리는 일주일에 얼마입니까 저게 350 밀리언이니까 3억 5천만 파운드를 EU에 보낸다. 근데 저게 이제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일주일에 저만큼 보내지만 사실은 반 정도는 돌려받았거든요, 영국이. 그러니까 이제 저런 정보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이제 브렉시트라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의사결정들, 정치적 의사결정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옥스퍼드 사전에 post-truth라는 말이 탈진실성 이런 말이 이제 올해의 단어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뭐 2016년에 이제 미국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고 이제 2017년에 취임했는데, 그때 이제 17년에 취임할 때 취임식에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요. 원래 대통령 할 때 취임할 때는 사람들이 많이 와야 되는데 저 오른쪽 게 아마 오바마 대통령 2기 때 취임식 모습이고 왼쪽에 아마 트럼프 취임 때 모습일 텐데, 저렇게 해서 이제 그 미디어에서 이제 기자들이 사람들 많이 안 왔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대통령 지지를 안 하느냐 이제 물어봤더니 백악관에서 그렇지 않다라고 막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대안적 진실, 대안적 사실, 얼터너티브 팩트 뭐 이런 말을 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팩트인데 얼터너티브인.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이 벌어졌는데 벌어지지 않은, 벌어지지 않았는데 벌어진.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를 좀 혼란스럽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최근 2년간 겪는 일들이죠. 이제 뭐 이 코로나19 상황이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그 수많은 문서들, 수많은 정보들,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어떻게 이 환경에서 우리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가, 또 어떻게 더 나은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는가, 이런 정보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스스로에게 좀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읽고 있는가? 그래서 어떻게 알고 있는가, 알아나가는가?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판단하는가? 이제 이런 문제들이 좀 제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의 사회를 계속 지속적으로 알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좀 만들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읽는 것들을 좀 배웠느냐? 이게 읽는다라는 게 단지 교과 뭐 이렇게 주어진 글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뭐 미디어도 읽고 뭐 여러 가지를 읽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세상을 읽는 거지만. 근데 여러분들 경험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 학교에서 주어진 걸 읽고 하나만 읽고 목적 없이 읽고 맥락 없이 읽고 배운 대로 읽고, 그렇죠? 선생님들이 가르쳐 준 대로 읽고 질문 안 하고 읽고 기억을 위해서 읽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위해서 읽고 틀리지 않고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방식으로 literacy를 배웠습니다. 글을 읽는다는 게 자기가 어떤 의미를 능동적으로 구성하고 정보와 자료들을 찾아서 판단하고 그것으로 내가 세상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나만의 읽기 어떤 관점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나가는 하고 어떤 사회적 과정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져 있는 것들을 상당히 배웠다. 자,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라 그럴까요? 기술 관료적인 접근이죠. 그냥 어떤 답이 있어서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뭐 학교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떤 면에서는 읽지 않았으면서 읽었다고 생각하는, 알지 못하면서 안다고 생각하는 일종의 좀 착시에 빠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이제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조금은 좀 새롭게 읽을 수 있는 좀 새로운 literacy를 갖춘 그런 사람이 좀 되어야겠다. 그런 노력과 지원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좀 학교에서 새롭게 관심 갖고 배워야 할 어떤 새로운 종류의 어떤 읽는 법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것들은 기존의 어떤 그런 기술 관료적인 접근법, 그 다음에 어떤 정답을 찾는 시험을 맞추는 그런 접근법이 아니라 읽기를 어떤 사회문화적, 이념적, 맥락적 실천으로 이해하는 그런 접근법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특별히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디지털 어떤 기술이나 미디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 촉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급박하게 이제 변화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어울리는 새로운 어떤 읽기 역량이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그래서 이제 어떤 literacy를 이해하는 어떤 새로운 접근법, 그래서 이제 new literacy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요. New literacy가 뭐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뭐 표현하고 뭐 소통하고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전 좀 읽기의 측면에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literacy라는 거는 뭐 크게 다른 건 아니고, 우리가 어떤 읽는 행위, 그래서 소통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어떤 맥락에 의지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의 단지 이제 분절적으로 쪼개진 어떤 기술이나 기능이 아니를 넘어서서 어떤 하나의 경험이다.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은 근본적으로 어떤 참여와 실천을 통해서 배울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렇게 new literacy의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다양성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능력들이 필요한 것이겠죠. 우리가 뭐 다양하지 않으면 뭐 우선 다양하지 않으면 사실 소통이라는 게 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다 똑같고 똑같은 생각하고 똑같은 거 입고 다니고 똑같은 거 먹고 똑같이 자고 똑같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하면은 소통이라는 게 굳이 필요 없죠. 그냥 어느 하나 한 명이 그렇게 해서 그렇게 따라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근본적으로 우리는 전부 다 다르고 문화적으로 다르고 뭐 언어적으로도 다르고 또 여러 개인 신념이나 이런 측면에서 다르고 처한 환경들이 다른 것이죠. 이제 그런 것들이 새로운 정체성을 좀 만들어내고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다양성들 또는 다양한 정체성이라는 거는 다양한 채널, 그러니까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표현하고 이해되고 소통될 것이다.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좀 읽기와 literacy를 좀 새롭게 바라보는 접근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주제가 미디어니까 도대체 미디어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여기 이제 미디어 뭐 저널리즘 관련한 전문가분들께서 나오셨고 뭐 지금 뭐 3일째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지만 저는 그냥 미디어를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세 가지로 정도로 봅니다. 하나는 기술로서의 미디어. 그러니까 미디어의 어떤 기술이죠. 미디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그 기술적으로 창안되고 소통되고 쓰이는지. 두 번째는 이제 텍스트로서의 미디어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저널리즘이나 또 미디어 literacy에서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디어를 우리가 어떻게 읽을 것이냐. 그러니까 미디어의 구조와 미디어의 동기, 그 다음에 미디어가 쓰이는 현상, 그 다음에 미디어의 맥락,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읽을 것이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 번째로 저는 이제 하나 더 제안하고 싶은 게 미디어를 우리가 조금 맥락 또는 영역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사는 사회는 내가 미디어를 쓰던 안 쓰던, 내가 내 손에 지금 스마트폰이 있던 없던 간에, 내가 유튜브를 하던 안 하던 간에 이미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미디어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되지 않더라도, 생산자가 되지 않더라도 내가 그런 방식으로 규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는 미디어를 쓰지 않는 사람, 내가 그냥 그 어떤 사람으로 규정되는 게 아니라 내가 미디어를 쓰지 않는 사람, 이렇게 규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디어라는 것은 이미 그냥 삶의 맥락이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미디어 literacy라는 것에 주목할 수 있지만 또 한 가지로는 우리가 이 미디어 시대에 필요한 literacy가 무엇이냐, 조금 더 확장적이고 좀 포괄적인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맥락이나 영역으로서의 미디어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그것을 배우는 것을 저는 한 두 가지 차원에서 얘기하는데요. 미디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미디어에 대해서 알아야 되죠. 그 미디어에 대해서 안다는 거는 미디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미디어 원리가 무엇이고 미디어 구조가 무엇이고 어떤 뭐 거기서 이제 어떤 뭐라 그럴까요? 기술적 접근법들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아는 것이요. 내용. 그러니까 뭐 뉴스면 뉴스 미디어면 뉴스 미디어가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그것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떤 효용이 있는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미디어, 뉴스를 제대로 읽기 위한 지식과 원리, 방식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무엇을 배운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에서만 끝나서는 되지 않는다. 이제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우는 거는 사실 기존 학교에서 많이 하던 것들이지만 사실 이제 앞에서 이제 제가 새로운 literacy의 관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을 어떤 지식이나 원리, 공식, 공리 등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것을 실제로 써먹는 거거든요. 내가 그걸 하는 것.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차원의 미디어 학습은 반드시 그 미디어에 관련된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 미디어의 환경 안에서 살아가는가, 그 미디어를 어떻게 쓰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평가하고, 그렇죠? 그들에게 미디어가 어떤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하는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것을 할 수 있을 때 미디어를 이해했다 또는 미디어를 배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내용을 배우는 거를 저는 뭐 능동적인 학습 이렇게 얘기하죠. 능동적으로 열심히 노력하면 다 알 수 있는 거지만 사실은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는가, 어떻게 하는가, 왜 하는가, 언제 어디서 하는가, 무슨 목적으로 하는가, 그것의 결과는 무엇인가를 보는 것은 분석적이고 비판적인 학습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예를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요. 예를 들면은 이게 하나 왼쪽에 있는 거는 제주도에 있는 맥도날드라고 하고 오른쪽은 서울에 있는 국립현대미술관인데, 맥도날드에 가면 여러분이 어떻게 하십니까? 맥도날드에서 뭐를 먹기 위해서는, 맥도날드에서 먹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맥도날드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맥도날드에 무슨 세트가 있을 것이고 음료수가 있을 것이고 뭐 사이드 메뉴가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그것은 이제 맥도날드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맥도날드에서 뭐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패스트푸드점에서 진짜 실제로 뭐를 먹고 배를 채우기 위해서는 패스트푸드점에 들어가서 그거를 어떻게 주문하고 내가 어떻게 골라야 되며 그 패스트푸드가 갖는 것이 무엇인가, 사람들은 무엇을 먹는가, 거기서 어떻게 먹는가, 이 패스트푸드 안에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조성되어 있으며 사람들은 거기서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런 것들까지 알아야 되는 것이죠. 내가 거기 가서 자리에 앉아갖고 2시간을 기다려도 아무도 저한테 와서 햄버거를 갖다 주지 않잖아요. 예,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를 먹으려면은 가서 주문을 해서 골라서 먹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실제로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가를 알아야 실제로 무엇을 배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현대미술관에 가도 마찬가지죠. 미술관의 갤러리에 가면은 거기서 그 갤러리에 어떤 작품들이 있는가, 어떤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가를 알아야 되지만, 중요한 것은 갤러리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작품들을 감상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까지 아는 것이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이제 그 어떤 맥락으로서의 미디어 학습, 그러니까 미디어의 내용, 미디어의 어떤 지식과 원리를 공부하는 것을 넘어서서 실제로 사람들이 미디어를 갖고 무엇을 하는가, 미디어의 참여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가까지를 배울 수 있는 그런 미디어 교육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그냥 우리가 미디어의 종류나 유형이라는 게 하나면 괜찮은데 엄청나게 많잖아요. 요즘에 미디어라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수십 가지고 수백 가지고, 우리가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고 공적인 것도 있고 사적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하나를 배운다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 하나에 대해서 그 어떤 뭐 지식이나 내용, 뉴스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지식이나 내용 이런 것들을 가르칠 수 있죠. 또 배울 수도 있고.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실제로 뉴스를 만들어서 뭘 하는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죠. 근데 또 하나는 그것을 넘어서서 뉴스 말고 다른 것들은 뭐가 있느냐, 다른 미디어들, 가령 뭐 그것이 유튜브든 어떤 SNS든 또는 뭐 개인의 어떤 블로그든 또는 그냥 신문 매체이든 간에 어찌됐든 간에 다른 미디어들, 이 미디어가 아닌 다른 미디어들의 내용이 있을 것이고 그 미디어를 실천하는 방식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미디어를 제대로 안다는 것은 사실은 하나의 미디어 자체를 이해하고 그것을 어떻게 쓸 수 있는가를 넘어서서 각각의 미디어를 쓰는 방식들이 어떻게 갖고 다르면서 그 안에서 나는 어떤 식으로 나를 만들어가야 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라는 것들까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미디어 교육이라는 게 차원을 따지고 보면 상당히 복잡한 차원이 있고, 이 메타담화 학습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미디어들 사이에서 미디어의 차이점과 공통점들을 이해하고 그래서 내가 어떤 미디어를 선택하고 어떻게 그것들을 실천할 것인가를 이해하고 경험하는 것은 사실은 쉽지는 않은 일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교육이나 어떤 담론들이 상당 부분 미디어의 어떤 내용에 대한 학습, 조금 발전되면은 미디어를 실천하는 방법까지는 이야기하지만 그것들이 어떤 이렇게 메타적인, 그러니까 이 미디어와 저 미디어, 미디어가 있는 것과 없는 공간들 사이가 어떻게 연결되는가라는 어떤 큰 그림을 그리게 해주는 어떤 그런 방향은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제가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이 발표를 하기 전에 그 한국언론진흥재단 그 사무실에서 잠깐 기다리다가 언론진흥재단에서 연구한 거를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거기 계신 분이 저한테 책자를 여러 권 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 제가 하나 봐서 긴급하게 <laughs> 화면 캡처를 해갖고 지금 슬라이드에 넣은 건데, 자, 이게 보면은 이제 뭐 40개국 전체의 사람들이 각각의 서로 다른 미디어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우려를 가지고 있는가, 이제 이런 정도를 이제 파악한 것 같아요. 조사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파란색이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염려, 그리고 저 회색이라는 게 이제 여러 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40개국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미디어에 대한 염려 이런 건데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뉴스나 뉴스 이런 공영 미디어는 사실 사람들이 비슷한 어떤 그런 기대를 갖고 있고 비슷한 방식으로 이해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전한 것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걸 신뢰할 수 있는 것이고. 근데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이 두 가지를 보면은 한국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 염려하는 것과 것이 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동일한 미디어라도 동일한 미디어에 동일한 내용과 지식과 원리가 필요하겠죠. 유튜브를 뭐 이용해서 뭘 하고 만들고 소통하고 하려면 동일한 지식과 원리가 필요하겠지만 실제로 그것이 사람들이 쓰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쓰는 방식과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함의와 결과들이 달라지는 것이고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나 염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디어라는 게 사실 그 맥락에 굉장히 많이 결부되어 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미디어 교육에 우리가 이제 이런 사회적인 실천, 사회 문화적인 접근, 어떤 그 큰 그림들을 그려나가는 것, 이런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제로 아이들이 이걸 어떻게 배우는가? 실제로 배울 때는 상당히 구체적으로 배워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저널 컨퍼런스에서 논의하는 이런 것들은 아이들한테 얘기해주면 하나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식으로 교육적 내용으로 전환시키고 그걸 가르치는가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미디어에 대한 역량을 좀 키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이제 교육의 내용으로서 구조로 봤을 때 조금 하나의 프레임워크가 될 수도 있을 텐데, 하나는 구체적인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술이 필요하겠죠. 미디어를 이해하고 또 판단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어떤 기술과 전략, 이런 것들이 분명하게 가르쳐줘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분절적인 기능, 파편적 기능 이런 것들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보지만 사실 그것들이 없이는 그 위에 것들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분절적이고 파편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문제인 것이지 그 기술이나 기능 자체가 떨어져 있다는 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우리 아이들에게 일종의 도구상자, 생각의 도구상자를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 두 번째는 메타인지라는 겁니다. 메타인지라는 건 뭐냐면은 이 도구 상자에 있는 도구들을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떤 목적으로 쓸 것이냐, 내가 어떤 미디어에 활동을 하면서 어떤 미디어적인 실천을 할 때, 어떤 사람과 그 미디어를 함께 공유할 때에 내가 그런 특별한 전략들을 선택해서 쓸 것이냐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메타인지라는 거는 내 생각에 대한 생각이고 앎에 대한 앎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미디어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것들을 조절하고 점검할 수 있는 능력인 거죠. 굉장히 좀 가르치기가 어려운, 배우기도 어려운 것이고요. 자, 가장 높은 그 고차원적인 수준은 저는 인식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인식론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운전에다가 제가 비유를 들면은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운전과 안전을 동의어로 생각해요. 그렇죠? 안전한 운전이 운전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늘 안전하게 운전합니다. 차선도 지키고 신호도 지키고 차간거리도 유지하고, 그렇죠. 차가 끼어들면은 조금 멈춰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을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데 보복 운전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복 운전은 어떻게 합니까? 안전과 운전은 상관이 없어요. 자기 차의 심미적인 어떤 것들, 그 다음에 자기의 운전 쾌락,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 운전에 방해가 되면 차를 세우고 멈춰갖고 운전자한테 와서 폭력을 행사하고 겁박을 하고 그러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운전자가 가지고 있는 운전에 대한 인식론이 그 사람들의 메타인지와 인지를 그렇게 작동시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람들이 미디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활용하는가, 그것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구체적인 미디어를 다루는 기술, 지식, 능력, 그것을 조절하는 역량, 메타인지적 역량이 무엇에 의해 좌우되는가, 그 사람들이 미디어를 무엇으로 보는가입니다. 그러니까 미디어에 대한 관점에 대한 이해를 도와줄 필요가 있다. 근데 이것은 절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미디어라는 것들을 경험과 실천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식론 차원까지 올라가는 것은 우리가 학교 교육이나 또는 미디어 교육, 미디어 literacy를 그런 수준까지 올리는 것은 상당히 도전적이고 어려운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인 마지막 이제 정리하면 미디어 교육을 생각함에 있어서 좀 literacy의 관점에서 첫 번째는 좀 복잡하고 짐작하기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는 미디어 역량의 이해 틀로서 좀 literacy, 읽고 쓰는 법, 기본적으로 읽는 법, 어떻게 잘 읽는가에 대해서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겠다. 근데 그것이 분절적인 기능이 아니라 맥락과 실천, 참여와 실천, 경험, 그 다음에 다양한 정체성과 채널의 측면에서 좀 이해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미디어를 단지 기술, 어떤 디지털 미디어의 어떤 아주 첨단 기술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미디어를 어떻게 읽는가, 그 다음에 미디어를 어떻게 판단하고 내가 그 미디어 환경에서 미디어와 함께 사는 사람으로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조금 포괄적이고 폭넓은 관점이 필요하겠다. 세 번째는 개별 미디어 학습을 넘어서 미디어들 간의 연결 관계에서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미디어 환경들에 대한 배움이 필요하겠다. 마지막은 어떤 인지적인 도구 상자뿐만 아니라 자기 생각을 좀 조절할 수 있는 메타인지 능력, 그 더 높은 차원의 어떤 인식론적인 수준에서의 어떤 미디어에 대한 관점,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좀 경험할 수 있는 교육, 그런 것들이 좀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병영 교수님 잘 들었습니다. 조 교수님이 시작하면서 미디어 전문가는 아니다, 종사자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국어교육과뿐 아니라 러닝 사이언스학과 교수이고 뉴리터러시 학습연구실의 지도교수입니다. 역시나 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거는 질문 없이 읽기, 시험을 위한 읽기를 저도 그렇게 배웠던 기억이 나서 그걸 통해서 맥락의 중요성 그리고 메타 담화 학습이라는 큰 개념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